오늘 훈련은 벤치프레스 그리고 스쿼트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했습니다. 제가 어제 굉장히 일들이 많았습니다. 지금 녹음하는 건 월요일인데 일요일에 일정이 굉장히 바빴고 코칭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사람들을 많이 만나느라 약간 많이 피곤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상황들이 여의치, 그러니까 좋지 않아도 최대한 몸 상태를 맞춰서 퍼포먼스를 끌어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벤치프레스랑 스쿼트만 채우고 최대한 몸을 아끼려고 훈련을 거기서 종료를 했습니다. 벤치프레스는 무리를 하지 않고 싱글은 그냥 166 정도만 올라갔다가 훈련을 채웠고, 스쿼트 같은 경우에 오늘 슬리브를 착용하고 볼륨을 약간 더 무겁게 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냥 평소처럼 슬리브를 착용하지 않고 볼륨을 채웠습니다. 그래도 뭔가 오늘 훈련에 대한 전체적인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 게 느껴졌습니다. 몸통도 잘 안 잡히는 느낌이 나고, 그래도 훈련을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중에 저에게 미니컷에 대해 물어보신 분이 계셔서 미니컷과 관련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니컷이 뭐냐면 약간 사람들이 보디빌딩 대회를 준비를 할 때 커팅을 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쉽게 말해서 그냥 조금만 다이어트를 하는 겁니다. 체지방이 너무 올라왔을 때 살짝 빼고 다시 올라가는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서 살짝 빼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미니컷에 대해 물어보신 요지가 제가 생각하기에 어떻게 하면은 근손실 방지를 최대한 하면서 지방만 살짝 내려갈 수 있는지, 그게 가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평상시에 매크로를 맞춰서 먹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평상시에 매크로를 맞춰서 먹으면 내가 어느 정도로 먹는 양을 조절하면은 자연스럽게 체중이 내려가겠구나, 지방이 자연스럽게 깎여 나가겠구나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한 4개월 전, 5개월 전에 살짝 살을 뺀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그때 90 정도 나가다가 한 3, 4kg를, 3kg 정도를 뺀 기억이 나는데, 그때 제가 굉장히 느낌 좋게 잘 뺐었습니다. 그 비결이 체중을 너무 급하게 빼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평상시에 한 500칼로리 정도 플러스 되게 먹었다면 살짝 그 500에서 한 1000 사이를 줄이는 겁니다. 500에서, 그러니까 500 정도를 덜 먹는다. 평소보다 500칼로리를 덜 먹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하시면서 몸무게를 한번 지켜보는 겁니다. 몸무게를 지켜보면서 내 체중이 어떻게 변화를 하는지, 너무 빠르게 빠지지 않는지 아니면 너무 천천히 빠지지 않는지를 관찰을 하시면서 먹는 걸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백질 같은 건 건들지 마시고 평상시 먹던 그대로 먹어주거나 오히려 더 먹는 걸 추천을 하고, 탄수화물과 지방을 조절해서 가볍게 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훈련 같은 경우엔 평소랑 똑같이 최대한 진행을 하는데 거기에 약간 보조 운동을 조금 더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칼로리를 더 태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지금 가볍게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제가 식욕도 많지 않고 더군다나 요즘에 일정들이 굉장히 많아서 많이 먹어도 살이 빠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잘 먹어주고 있는데 지금 허리의 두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허리가 한 33 정도, 34, 5, 정확히 재봐야 알겠지만 그 정도 될 텐데 아마 허리가 막 36, 37까지 간다라고 한다면 허리가 33에서 34가 될 때까지 가볍게 미니컷을 하고 다시 천천히 올라가게 하는 것, 이런 게 건강을 위해서도 좋고 보기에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지성으로 체중이 계속 올라가 버리면은 혈압도 올라갈 거고 혈당 수치도 올라갈 거고 몸에 뭔가 대사도 느려져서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가서 몸이 반응을 잘 안 하게 되고 더 피곤하게 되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미니컷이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도 계속 올라가기보다는 현재 혹시나 몸에 지방이 너무 많다면 살짝 낮췄다가 다시 천천히 올라가는 걸 추천을 합니다. 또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의 몸은 근육이 굉장히 불필요한 존재입니다. 근육이 많으면 에너지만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우리의 몸은 필요 없는 근육을 계속 없애려고 노력을 하는데, 근육이 합성하려면 이렇게 몸이 계속 없애려고 하지 않게 칼로리를 살짝 내가 필요한 것보다 500칼로리 정도를 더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유지를 하는 게 근육이 생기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약간 체중을 너무 유지하는 것보다는 살짝 올라갔다가 또 살짝 내려왔다 다시 올라갔다 이렇게 하는 걸 추천을 합니다. 이때 살짝 내려올 때는 최대한 수행 능력이 떨어지지 않게 발버둥을 치면서 잘 빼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찌됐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매크로를 꼭 하셔야 된다입니다. 탄단지를 꼭 잘 맞춰서 먹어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이게 귀찮은데 저는 이걸 거의 한 5, 6년 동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하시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양과 관련해서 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저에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가장 가성비 있게 가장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자세에 대한 집중력도 안 나와서 뭔가 타이트함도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엔 더 집중을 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